안녕하세요. 부산진경찰서 양정지구대 근무하는 경감 박만재입니다. 그날 제가 쉬는 날이라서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아마 저 집 앞에 은행 씨디기를 방문을 하게 되었죠. 씨디기가 세 개가 설치가 돼 있는데 두 개는 점검 중으로, 한 곳에 보니까 여성분 한 분이 그 은행 업무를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여성분 뒤에 서게 됐습니다. 잠시 있는데 그 여성분이 돈을 백만 원을 입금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자꾸 두리번 두리번 또 돌아보고 보니까 또 백만 원을 였는 거예요. 그럼 핸드폰을 보면서 였는 걸 보고 아, 느낌이 이상하다 싶어서 그래서 아, 보이스피싱이겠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. 누구나 다 그렇게 봤으면은 그 신고를 했을 것 같아요. 바로 밖으로 나가서 일일이 신고를 하고 제 차 들어와서 제가 가지고 있는 신분증을 보여드리고 그분한테 은행에 이제 업무를 정, 정, 정지를 시켰습니다. 못하게. 잠시 있으니까 출동한 일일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와서 그분들한테 인계한 그런 내용입니다. 저는 이제 제 업무를 보고 귀가를 했죠. 그 이후에 이제 청장님 표창을 받았습니다. <laughs>
부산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지환경이라고 합니다. 지금 한 십 년 정도 보이스피싱 범죄는 수사를 해왔습니다. 보이스피싱은 이제 전화금융사기 범죄인데요. 그 보이스 음성, 그리고 프라이빗 데이터, 개인정보, 그리고 피싱, 낚시의 합성어인데 이천 년대에 그 대만에서 발생을 하기 시작해서 저희 나라에서는 특히 이천육 년 유월부터 발생한 것으로 통계가 잡혀 있습니다.
대부분 말 그대로 자녀 사칭해서 문자로 핸드폰 액정이 깨졌으니까 엄마 폰으로 엄마가 요렇게 좀 해달라 하는 그런
뭐 자녀 납치를 빙자하거나
아무튼 나도 오늘 아침에 내 저 동생 아들 시켜서 내 저 데려왔습니다. 나도 좀 솔직히 화가 나서 얘한테 좀 소리도 좀 지르고 겁도 좀 주고 그랬습니다. 사람이 이 돈을 좋게 빌려 가시면은 그 좋게 좋게 갚아야 되는 게 사람의 도리 아닙니까, 아저씨?
그래서 지금 애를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.
어, 검찰 등 수사기관을 사칭을 해서 뭐 범죄에 연루가 되었다.
자, 서민철 명의도용 사건이고요. 지금 사건을 담당하고 계신 담당 검사님께 내선으로 연결해 드릴 거예요.
네.
자, 저는 서울중앙지검 금융범죄수사과 수사일팀 유현도 수사관이었습니다.
최근에는 악성 앱 내지는 원격 제어 앱까지 전송을 하고요. 영장, 공문 등을 제시하고 심지어 가짜 검사실까지 마련해서 영상통화까지 하는 치밀한 수법으로 범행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해외 택배라든지 이런 걸 가장해서 문자를 보내주고 아니면 금융기관에 사칭했을 때 대출 계약서라고 하면서 링크를 하나 보내주는데요. 그걸 이제 누리게 되는 순간에 원격 제어앱이 자기도 모르게 휴대전화에 설치가 되고 휴대전화에 있는 연락처, 사진, 뭐 메신저 이런 것들이 모두 탈취당하는 거고, 의심이 돼서 금융기관이나 수사기관에 전화를 하더라도 그 전화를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가로채서 다시 또 속이기 때문에 나이라든지 연령대를 불문하고요. 뭐 전문직이라든지 고학력에 있는 분들도 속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. 피해 신고를 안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뭐 신고해서 잡으면 돈 없잖아요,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지급정지 등을 통해서 계좌에 피해 금액이 동결돼 있다면 나중에 반드시 반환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속단하지 마시고 경찰에 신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경찰, 뭐 검찰, 금융감독원이 있는데 일일이 신고해도 요즘에는 지구대나 지역경찰관들이 초동 조치를 다 해주시기 때문에 경찰에 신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은행 에이티엠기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. 앞에 고객들이 있으면 줄도 서시고 할 텐데
부자유스럽습니다. 그 보이스피싱 전달책이나 송금책 같은 분들은
백만 원 단위로 수십 회씩 너무 오랜 기간 송금을 한다든지
두리번거리는 그런 자세.
그런 경우는 보이스피싱으로 많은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.
그건 시민들이 옆에서 조금만 신경만 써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경찰관은 항상 언제 어디선 시민들 부르면은 바로 달려갑니다. 항상 근처에 있으니까
저희 경찰을 믿고
언제든지 피해를 당하기 전에 신고를 주시면은.
그걸로 인해서 부산을 지킬 수 있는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